행복한 부부의 습관. 오늘은 행복한 부부의 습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한다. 행복한 부부는 난관을 극복하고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이 서로를 사랑하면서 건강한 관계를 유지한다. 누군가와 함께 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다. 또한 영원한 관계를 위해서는 사랑 이상의 그 무언가가 필요하다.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들기. 관계 초반에는 함께 잠자리에 들고 특별한 순간을 나누고 싶어 하는 것이 당연하다. 하지만 이러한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이 관계를 강화하고 행복을 유지하는 비결이다. 두 사람이 함께 같은 공간에 누워서 살을 맞대고 대화를 하면 의사소통을 개선하고 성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한다. 공통의 관심사를 가지기. 차츰 서로를 알아가다 보면 공통점이 많지 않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수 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서로가 맞지 않는다는 뜻은 아니다. 오히려 일상에서 벗어나 함께 활동을 즐길 기회로 생각해보자. 물론 의존적인 관계로 발전하지 않으려면 각자의 공간과 개성을 존중하고 자기가 하는 일을 계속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 손을 잡고 걷기. 많은 사람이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경향이 있지만 손을 잡는 것은 그 사람과 하나가 될 수 있는 독특한 방법이다. 실제로 손을 잡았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것을 느껴본 적이 있을 것이다. 물론 이러한 행동은 행복한 관계 유지에 도움이 된다. 서로를 믿고 용서하기. 관계를 맺다 보면 의견이 충돌하고 다투고 오해를 하고 화를 내고 당장 해결책이 안 보이는 문제를 마주할 수 있다. 하지만 두 사람의 행복에 문제가 생기지 않으려면 서로에게 불쾌한 말을 하거나 원치 않은 행동을 하기 전에 차분히 대화를 하고 부정적인 감정을 조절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서로가 지치지 않도록 용서하고 신뢰할 줄 알아야 한다. 신뢰와 용서는 행복하게 오래가는 관계의 디딤돌이라는 점을 잊지 말자. 상대방의 긍정적인 면을 바라보자. 상대방의 단점만 보려고 하는 것은 전혀 건강한 관계가 아닐 뿐더러 오히려 관계에 금이 갈 수 있다.
가능한 한 자주 상대의 긍정적인 면을 중점적으로 바라보려고 노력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좋은 점만 찾다 보면 두 사람 사이에 긍정적인 에너지가 쌓여 쉽게 다투는 일이 없을 것이다. 만나면 포옹하기. 포옹의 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강력하다. 특히 사랑하는 사람과 포옹을 하면 더 큰 힘을 느낄 수 있다. 전문가들에 따르면 피부에는 좋은 손길인 사랑, 나쁜 손길인 학대, 손길이 없는 방치에 대한 기억이 남아있다고 한다. 물론 행복한 부부에게는 항상 좋은 손길에 대한 기억이 남아있다. 예를 들면 지친 하루를 보내고 나서라든지 며칠간 집을 비우고 나서라든지 특별한 이유가 없더라도 서로를 다정하게 안아주는 것이다. 매일 아침 좋은 아침이야, 사랑해라고 말하기. 매일 아침 인내, 존중, 애정의 마음을 가득 담아 사랑한다는 말로 하루를 시작해보자. 물론 모든 것은 행동으로 보여줘야 하지만 말의 힘은 관계를 강화하고 격려하고 새롭게 가꿀 수 있을 만큼 강하다. 잘 자라고 말하기. 하루를 마무리할 때 잘 자라는 말은 힘들고 지치고 온갖 문제와 씨름한 하루를 보냈더라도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을 표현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자기 전에 항상 잘 자라는 말을 해보자. 낮에도 통화하기. 전문가들은 통화를 하는 것이 물리적으로 서로를 볼 수 없을 때도 관계를 끈끈하게 유지하는 습관이라고 언급한다. 하지만 전화나 통화가 관계에 대한 통제의 형태로 바뀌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서로를 자랑스러워하기. 행복한 부부는 집 밖에서도 스스럼 없이 애정을 표현하는 경향이 있다. 물론 주변 사람을 불편하게 하면 안 되겠지만 손을 잡고 가볍게 키스하고 포옹을 하고 특별한 관계를 보여주는 사랑의 증표를 나눠 가져보는 건 어떨까? 지금까지 소개한 습관은 행복한 부부가 매일 빠짐없이 하는 행동이다. 하지만 모든 관계가 다 같은 것은 아니다. 이러한 행동을 함께하지 않더라도 여전히 행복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